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이 SNS 틱톡에서 가짜 명품을 판매하거나 대형 상가 건물을 통째로 임차해 수억 원대의 가짜 명품을 유통 보관하는 등 상표법을 위반한 열한 명을 검거했습니다. 경기도 공정특별사법경찰단은 구월 초부터 십일월 말까지 상표법 위반 수사를 진행한 결과 열한 명을 검거했으며 이 중 여덟 명을 검찰에 송치하고 나머지 세 명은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송치할 계획이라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
상품의 판매처를 농산물업체로 위장한 사례, 속칭 깔세로 단기 임차하여 물품 보관 창고를 지속적으로 옮기려 한 사례입니다. SNS, 틱톡의 라이브 방송을 통해 짝퉁 상품을 판매한 사례 등이 있었습니다.
검거 과정에서 압수한 위조 상품은 정품 가격 십팔억 원 상당의 의류와 향수 등 모두 이천팔백오십여 점입니다.
압수 물품은 샤넬, 구찌, 루이비통 등 총 이십일 종의 명품 브랜드였으며 의류가 이천삼십팔 점으로 가장 많았고 향수 및 텀블러가 삼백이십사 점, 가방, 벨트, 지갑이 이백칠십이 점, 그 외 모자 및 액세서리 등 이백십육 점이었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가품의 밀수입 경로가 중국에서 베트남 등지로 다변화되고 있으며 국내 소비자뿐만 아니라 국내 체류 외국인에게도 판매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검거된 A씨의 경우 지난 유월부터 구월까지 SNS 틱톡 방송을 통해 베트남에서 밀수입한 위조 상품을 약 이백오십구 회에 걸쳐 정가 천칠백만 원 상당을 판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밖에도 김포의 한 대형 상가 건물을 임차해 동대문 중간도매상으로부터 위조 상품 천백오십여 점, 정가 약 팔억 원 정도를 들여와 판매하려다 적발된 사례, 귀화 여성이 페이스북을 통해 베트남에서 밀수입한 의류, 모자, 가방 등 위조 상품 약 천여 점, 정가 오억 원 상당을 판매하다 적발된 사례가 확인됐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이 같은 범죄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 밀수입 차단 방안을 강구하고 상표법 위반 행위에 대한 수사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오산이 시민의 바람을 담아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니다. 도시의 풍요로움을 담아 경제가 살아 숨쉬고 시민의 즐거움과 자긍심을 담아 복합문화도시로 성장합니다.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람이 미래의 행복이 되는 도시. 오산.